오늘의 요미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다이소깡 이 탄입니다. 자, 첫 번째 이 탄이랑 비슷할 수도 있지만 다릅니다. 어마어마한 거. 짱구는 못 말려 볼펜. 이게 짱구가 검정, 유리가 핑크, 맹구가 민트색, 어, 철수가 파란색, 훈이가 초록색, 수지도 있네요. 수지는 레드. 한번 열어볼게요. 이 가격은 하나당 천 원 조금 안 넘어요. 왜냐하면 오천 원이기 때문에, 오천 원이기 때문이에요. 뜯어볼게요. 아, 기대된다. 왜 기대되냐면 제가 갖고 싶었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짱구. 이게 짱구 거라고 돼 있어. 짱구 거. 진짜 짱구 거면 대박. 이건 빨간색이 아닙니다. 이걸 벗기면은 검정색이 나옵니다. 음. 뭐 테스트할 종이 없나? 어? 종이는 여기 있습니다. 오늘의 요미. 잠시만요. 자, 보십시오. 오늘의 요미 구독 부탁드려요. 부탁드립니다. 어, 일단 아주 잘 나오네요. 이거는 별 다섯 짜리. 일단 이것도 해야 될 텐데. 이것도 역시 이렇게 돼 있네요. 오, 뽑기 때 쏙 쉬운. 이거는 오늘의 유미가 빨간색을 써지 않네. 어, 이게 핑크색이었네요. 와, 진짜 잘 나와요. 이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글씨체가 조금 엉망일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
너무 예쁜데요? 제 펜처럼 나와요. 이것도 잘 나오네요. 맹구. 제가 민트색이 좋아해요. 맹구는 너무 콧물을 많이 흘려요. 나는 돌이 좋아. <laughs> 돌을 좋아하는 맹구. 돌을 적었거든요. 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. 와, 검정색 빼고 거의 다 젤펜처럼 나오네요. 아, 철수고. 철수는 역시 철수답게 철수 머리 색깔인 파란색이네요. 근데 맹구가 민트색보다는 약간 연두색에 가까워요. 철수, 우와! 철수는 진짜 진한 남 색깔 같아요. 이것도 잘 나오네요. 하나 다, 다 해봐야겠죠. 약간 우는, 울음이 많은 울보 훈이. 근데 오늘 웃고 있네요. 음, 훈이가 약간 파란색 같으면서도 뭐라 해야 되지? 청색 같아요. 음, 야, 내가 훈이 안 좋아하는데 색깔도 조금 마음에 안 드네. 수지. 수지는 좀 예뻐요. 수지가 짱구를 좋아하는 걸까요? 수지를 빨간색 이름을 적으면 안 되니까 빨간이라 적을게요. 그냥 빨. 너무 예쁜데? 와, 너무 잘 나오고 너무 예뻐요. 아, 짱구랑 훈이랑 뭐 다 짱구 시리즈가 다 있네요. 짱구 친구들 다 있고요. 와, 이거는 별점 오 점. 와, 벌써 이렇게 하도 오 분이 됐네요. 자, 하나 하고 삼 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좀 간단한 거 할까요? 잠깐만, 하늘에서 뭐가 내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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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응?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안 돼. 와, 잡았다! 이제 가위로 잘라볼게요. 아니, 안 잘려. 어. 와, 아싸, 나 부자다.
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부자 되세요. 새해 한 해, 요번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 와, 끝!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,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 다음에 봐요. 뿅.